안녕하세요. 날씨가 따뜻해지자 우리 마을 개울에 살던 백조, 청둥오리, 그리고 물오리까지 대부분 날아가 버렸습니다. 빈 개울을 이제 기러기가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. 기러기는 주로 수확이 끝난 논에서 이삭을 주워 먹는데 개울가와 개울에서 노닐기 시작한 것입니다. 기러기가 물 위에서 노니는 모습은 기러기가 앉아있을 때 모습과는 전혀 다릅니다. 옆에 앉아있는 기러기가 없었다면 물 위에 떠있는 기러기들이 기러기인 줄 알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. 기러기가 물 위에 떠있는 모습은 까만 등에 뒤에 하얀 깃털이 있는 모습입니다. 뚝 바로 옆에는 기러기 떼들이 논 이삭을 주워먹고 있습니다. 물 위에 떠있는 기러기도 아름답습니다. 개울가에 앉아있던 기러기들이 저를 피해 날아갑니다. 개울 옆 논에 동료들이 이삭을 먹고 있는 곳으로 날아가 앉습니다.
개울 물 위로 날아오는 기러기의 모습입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